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밀양시 단장면 사연리에 있는 어, 나대지 소개할까 합니다. 네, 이곳은요, 어, 바로 산자락 아래에 어, 있는 토지입니다. 네, 토지 면적은 뭐 백사십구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취락지구이고요. 이곳의 어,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용적률 백 퍼센트이고요. 이곳은 밀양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이고요. 어, 그리고 밀양댐과 표충사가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 토지 바로 옆쪽에는요, 이렇게, 어, 물이 많이 흐르는, 네, 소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는 네모 반듯하고요. 어, 동네 끝자락에 이렇게 있는 토지이고, 그리고 토지 왼쪽에는 네, 전원주택이 한 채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어, 같이 함께 네, 전원생활 하시면 좋을 듯한 이웃도 있고요. 토지는 이렇게 평지이고요. 어, 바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평탄 작업하실 이유 없고요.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계 반듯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정사각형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집, 어, 집을 지으시면 되고, 전기와 수도는 바로 인입하시면 됩니다. 집 앞에까지 수도 들어와 있고요. 바로 옆에 전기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어, 매매 금액은 평당 백만 원에 나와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